아직 시간이 조금 이르긴 한데 라이브 중에 그래도 한 마리 나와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저 나와바리인데. 좌측 삼 번 입질이요. 야야야야, 일로 와. 너 씨, 방송을 아는 녀석. 여러분, 네, 방송을 아는 녀석 한 마리 나와줍니다. 야, 니가 엉아 체면을 세워주는구나. 멋지게 생겼죠? 예. 이거 딱 봐도 덩어리입니다. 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주댕이 끝까지 딱 갖다 대고요. 어, 삼십일 점 오 나오네요. 삼십일 점 오. 네. 아싸! 꽝은 면했다. 예. 낚시인들끼리 모여서 정당이 만들어지고, 만약에 그 정당이 규모가 커져서 국회의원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그러면 국회에서 다른 당에서 낚시금지를 한다고 그러면 해볼만 하겠죠. 네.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뭐 어느 시, 시장, 어느 군, 군수가 낚시금지 조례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전화 딱 해가지고, 아, 나 낚시하는 당 국회의원인데 당신 뭔 생각으로 그런 짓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한번 해보자는 거야? 이러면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냥, 그냥 민간인들이 전화해서, 아, 저 뭐 무슨 무슨 낚시 모임 회장인데요. 그 꼭 낚시 금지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러면, 아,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나 국회의원인데 말이야? 이러면 얘기가 다르죠. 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 낚시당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낚시 금지 이런 거 다 풀어버리고, 네. 노지에다가도 그 복지시설들을 많이 투자를 해서 화장실, 쓰레기 분리수거장, 그 다음에 해마다 이게 제초 작업 이런 것들을 다 해가지고 깔끔한 환경에서 낚시를 할 수 있게 낚시터를 많이 조성을 해놓으면 도리어 더 쾌적하고 깨끗하게 낚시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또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오늘도 또 낚시를 갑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이고요. 아, 한동안 타지에 탐사 낚시를 하면서 조금 상처도 받았어요. 네, 손님 접대를 소홀히 해주는 그런 친구들 때문에 조금 마음의 상처도 받고 한 부분이 있어서 이번 주는 자기 위로의 컨셉입니다. 자, 매번 또 타지로 탐사 낚시만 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동네 놀이터들을 몇 군데 둘러보고, 어, 지금 많이 흐리고 또 이따 오후부터는 비도 예보가 돼 있기 때문에 동네 저수지들 둘러보고 낚시 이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아직도 더워요. 날이 흐리고 빗방울이 살짝살짝 떨어지는데도 아직 덥습니다. 아, 제 놀이터에 들어왔고요. 아, 이제 막 대편성 완료했습니다. 오늘, 자, 오늘은 떼짱밭 포인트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트 펼쳐서 들어왔고요. 연안 노지 쪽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셔서 보트 펼쳐서 맞은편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열 대만 펼쳤습니다. 떼짱 라인 따라서 좌우로 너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열 대만 펼쳤고요. 어, 오늘 낚싯대 제일 짧은 데는 정중앙에 이 점 오 칸대부터 제일 긴 데는 가장 우측에 오 점 영 칸대까지 나왔고요. 예. 제, 어, 전체적인 수심은 좌측은 일 미터 삼십에서부터 가장 우측에 오공대 같은 경우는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 저수지 다들 아시다시피 녹조가 조금 있고요. 마름들이 이제 거의 다 삭았습니다. 마름들이 삭아서 다 떠 올랐고요. 떼짱 경계 라인 쪽으로 해서 오늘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끼는 옥수수 단품 가지고 진행할 거고요. 어, 이제 대 다 펼쳤으니까 뭐 좀 먹으면서 휴식 좀 취하고 미끼 껴서 낚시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해. 반가워. 아, 얘들은 참 잘 반겨줘요. 뭘 먹을 거냐? 아, 뭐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시잖아요, 이거. 예. 꼬치어묵. 예. 보슬비가 사부작 사부작 내리는 게, 아, 참 운치가 좋아요. 바람은 없어요. 예. 근데 오늘 밤에는 조금 비가 꽤 많은 양이 온다고 돼 있긴 해요. 이따가 밤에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또 뭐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그러면 자면 돼요. 예. 플라스틱 컵, 예. 일회용품 그 자꾸 사용하는 거 안 좋아요. 예. 아, 오늘 멘트가 너무 무거운가요? 예. 비가 와서 그래요. 예. 저기압이잖아요. 저기압. 예. 이따가 이제 좀 허기도 지고 땀도 좀 흘리고 했으니까 이렇고, 그리고 이제 하나 딱 먹어주고 나면 또 기운 딱 차려서 활기차게 영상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카스! 어, 이거 되게 좋아하셔. 네? 카스! 이거 좋아하시더라고. 여기 뭐 제 놀이터니까, 네? 제가 너무 동네 탐사 간 거 아니잖아요. 예, 여긴 저의 나와바리니까 오늘 목표는 뭐 아시죠? 음. 세 마리 딱 가겠습니다. 예. 덩어리로 세 마리. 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이브 하느냐고 두 시간이 또 훌쩍 지나갔고요. 음. 오늘 목표했던 덩어리 세 마리 중에서 라이브 하면서 일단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자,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 자, 이제 밤낚시 준비가 다 끝이 났습니다. 네, 이제부턴 진득하니 이제 집중해서 기다리는 거예요. 예. 어, 어, 어. 야야야. 그 입질은 뭐야? 그 움직임은 방 뭐였지? 아, 이거 봐라. 입질이 두 번 있었는데 입 걸림이 안 됐어요. 자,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예, 초저녁 입질 피크타임이에요. 좀 집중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직 두 마리 더 나와야 돼요, 덩어리. 어, 근데 오늘 여기 황소 형들이 없네요. 조용하네. 이오, 이오. 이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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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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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어요. 우와. 이야. 우와. 야, 눈 뭐 힘을 이렇게 쓰냐. 아, 빠졌어. 아, 빠졌어요. 와, 이 자식. 힘 겁나게 쓰네요. 아. 와, 감당 안 되네요. 빠졌어요. 낚싯대 두 대를 점프 뛰어서 건너뛰고선 빠졌습니다. 아, 찌도 멋지게 움직이고 손맛도 좋았는데, 아, 제가 좀 안일하게 대응을 했어요. 아, 짧은 데라고 그냥 한 손으로 가볍게 그냥 제압을 해보겠다 하다가 빠졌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좋았어요. 허리급 됐었는데, 아, 아깝네요. 뭐 빠진 고기는 제 고기 아니에요. 좀 더 기다리는 거죠. 예. 야야야야, 야야, 왔어요.
넌 안 놓친다. 넌 안 놓칠 거야. 넌 안 놓칠 거야. 아, 이 앞에 마름이 있어가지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잘 흔들어주면, 도와주면 고맙지. 자, 또 여러분 멋지게 생긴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너 사이즈 또 봐줘야지. 자, 대상어 한 마리 또 나왔고요. 자, 입 주둥이 끝까지 딱 갖다 대고요. 사이즈 보면 삼십일 나오네요. 삼십일. 네. 삼십일입니다. 멋지게 생긴 놈입니다. 자, 중앙에 삼 이대에서 나왔어요. 삼 점 이 칸대에서 옥수수 두 알 먹고 나왔습니다. 턱걸이들만 계속 나와요. 올해는 이상하게. 여기 원래 허리급 이상 붕어들이 많이 나오는 저수지인데, 자, 두 번째 월척 꺼냈고요. 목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아, 아까 터진 녀석 좀 더 큰 녀석이었는데 아쉽네요. 또 생각이 나네요. 자, 이 호대 아까 터졌던 이 호대 또 입질 왔습니다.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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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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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게. 더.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가볍지? 왜 이렇게 가볍지? 어, 자네 왜 이렇게 가벼우신가? 아, 아까 그, 그 녀석이 아닐까 했는데 바늘 자동으로 빠졌고요. 털지 마, 너. 너는 계측 사이즈까지는 안 돼. 털지 마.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홉 치 정도 되겠네요. 오오오오오오오오, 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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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뭐야, 왜 이렇게 가벼워? 왜 이렇게 가볍냐고, 너. 너무 가벼운 거 아니냐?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대상어 안 되겠죠? 예. 너는 길이가 어떻게 되시나? 얘도 이십칠입니다. 아홉 치.
바늘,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늘 뺄라, 바늘 빼주려고. 어, 가만있어, 알았어. 가만있어, 알았어. 형이 바늘 빼주려는 거야? 현재 시각 아홉 시 십오 분입니다. 또 저녁 먹방 해야 될 시간입니다. 먹고 하시자고요. 예. 문은 닫았습니다. 뭐 모기가 있거나 하진 않은데 또 날벌레들이 불을 켜놓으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문은 닫았고요. 어. 뭐 자동 X 있으면, 예, 잡으면 되죠 뭐. 어, 이거 저도 처음 보는 겁니다. 아, 이거 신메뉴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신메뉴네요. 이거 한우 된장 술밥 뭐 그거랍니다. 예. 한우래요, 한우. 예. 아, 우리 회장님 또 신경 많이 쓰셨어요. 피기 전날 냉동 해제한 다음에 냄비에 넓은 칸 실링만 뜯어 된장 양념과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 제공된 밥은 기호에 따라 국밥이래요. 끓여 먹으래요. 예. 물 삼백 밀리리터라고 하는데 그냥 물 대충 넣고 밥 넣고 그냥 끓여 먹으면 되는 겁니다. 예. 물이 빠져 있다 보니까 녹조기도 심해요. 그래서 애들 활성도가 그렇게 많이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수위가 됐을 때 제가 좋아하는 좀 더 상류 쪽에 수몰 버드나무 군락 그쪽으로 들어가면 어, 오늘보다는 조과가 더 좋을 텐데 오늘은 좀 물이 빠져 있는 영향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도 막 비가 아까 세차게 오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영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쁜 녀석들 어, 뭐 여러 마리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간간히 한 번씩 그 얼굴 보여주고 입질 보니까 어, 뭐 괜찮습니다. 음, 어, 냄새 고소하네요. 어우, 된장 냄새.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자, 이거 아까 뭐라 그랬죠? 한우, 한우 된장 술밥? 예. 된장찌개에 한우 넣고 거기에 밥 넣어서 국밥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죠. 예. 아, 아, 카스. 이 맛이지. 아, 이거 불 꺼야 돼, 이거. 입천장 작살나는 거 아시죠? 예. 한우 고기를 한 덩어리 술 안 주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해라 그랬어요, 우리 감독이. 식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술 먹고 해장국으로 먹는 그건가 봐요. 술밥이니까. 그냥 술을 먹으면서 먹겠습니다.
아, 뜨거. 음, 음, 한우. 네. 저녁 식사 맛있게 먹고 또 멋진 놈으로 손맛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육 분입니다. 네, 저녁 식사 아주 맛있게 잘 진행을 했고요. 어, 뭐 나와보니까 자동 X 이런 거는 없습니다. 예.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현재 시각 열 시 사십팔 분입니다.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자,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자, 현재 시각 한 시 삼십 분입니다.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언제까지 마냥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자, 이제 진짜 영상 종료. 자, 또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각 여섯 시입니다. 자, 아침 낚시를 시작을 해보자고요. 아침에는 또 어떤 녀석이 나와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닝 첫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대상어는 아니에요. 스타트는 여덟 치로 시작합니다. 네. 벌써 두 번째 아침 붕어인데 사이즈는 뭐 아쉬워요. 자, 두 번째 아침 붕어 역시나 여덟 치입니다. 자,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아, 주광 케미로 열 대 다 교체를 완료했고요. 아, 뭐 미끼랑 케미 교체하면서, 어, 여덟 치 두 마리, 블루길이 세 마리죠. 예, 블루길 세 마리 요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블루길하고 붕어하고, 어, 섞여서 입질을 해주고 있어서요. 한 여덟 치 정도 사이즈 되는 붕어들은 블루길 애들하고 친구 먹네요. 예. 좀, 와우. 아, 또 블루길입니다. 아, 또 블루길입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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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나 얘들 진짜. 현재 시각 아홉 시 팔 분입니다. 오, 얘들이요. 이 녀석들이 하, 엉아 뒤통수를 아주 제대로 쳐주고 있습니다. 야, 니들 어떻게 엉아 뒤통수를 이런 식으로 치니? 아, 시청자 구독자님들한테 사죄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낚시를 시작을 하면서 어, 호언장담을 했었는데 덩어리 세 마리 정도는 뭐 아무렇지 않게 될 거다 생각을 했는데 꼭 한 마리가 부족하네요. 이번에도. 음. 아침 낚시에 기대했던 아침 낚시에 덩어리가 나와주질 않았습니다. 아쉽지만 또 오늘 낚시 이쯤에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부터는 또 새로운 포인트를 찾아서 한번 또 낚시 여행을 즐겨 봐야죠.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사진 찍는데 자식아 그렇게 해야 되겠냐? 자, 어제 만난 예쁜 붕어들입니다. 턱걸이 벌칙 두 마리에 아홉 치 두 마리, 여덟 치 두 마리인가 그래요. 네, 정리하고 방생하고 철수하겠습니다.